네, 직접 와서 보, 비교해보세요. 그래야 저희의 주방을.
작은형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아유, 오늘도 멋있습니다.
다, 다 가렸는데 멋있다 그러면 뭐 연맥 있는 거예요? 그건 아니죠? 또 뭐? 또 뭐 이제?
오늘 방금 전에 이제 고객님 한번 갔다 하셨잖아요.
네, 그거 설명해달라고?
네.
그럴 줄 알고 있었어. 어쩐지 어?
음흠.
복장 착용하라 하더만. 자, 주방 타일을 고르러 오셨어요, 고객님께서. 잠깐 뒤에 가서 봐봐요.
음.
저희 여기 공간이 어떻게 보이죠? 지금? 주방 공간이 있죠? 자, 타일을 비교할 수 있게.
그렇습니다.
어때요? 느낌 있죠?
어, 너무 느낌 있네요.
자, 주방 타일 추천. 요즘은 다 팔백 각도 많이 쓰고 육백 각도 많이 쓰시죠? 예전에 좀 이렇게 모자이크 타일이 좀 들어가긴 했는데 이것도 상황에 따라 들어가는 거가 이쁠 때가 있고 좀 꺼릴 때가 있어. 왜냐면 이건 또 줄눈이 너무 많이 보이잖아. 근데 요새는 또 줄눈이 없이 하나만 통일 다 있게, 그죠?
음.
그래서 저희 제품 육공육삼, 육공오이 제품 둘 다 잘 나가요. 괜찮아요. 다만 이제 색상을 보시면은 얘는 완전 연한 그레이, 얘는 약간 아이보리 톤.
음흠.
예, 직접 와서 보, 비교해보세요. 그래야 저희의 주방을 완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어디로 오라고?
미라클 타일?
오케이. 감사합니다.